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공항 제1터미널에 위치한 제주항공 JJ 라운지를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항공은 아시아 주요 도시와 67개 이상의 노선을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한 번쯤은 이용을 해보셨을 텐데요. LCC 중에는 유일하게 인천공항에 오픈을 했다고 해서 저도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상큼한 오렌지 컬러가 참 돋보이는 라운지인데요. 참고로 PP카드 이용은 안 되고 JJ 라운지 이용권을 사전에 구매를 해야만 들어갈 수가 있답니다. 당일 현장 구매는 어려워서 이용하실 분들은 미리 이용권을 구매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럼 식사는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밥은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백미밥과 잡곡밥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감자튀김도 있고 표고버섯 소고기 볶음, 돼지고기 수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따뜻한 두부와 볶은 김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건 성게미역국입니다. 각종 샐러드와 메밀국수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빵과 나초, 할라피뇨, 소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커피와 음료수, 컵라면도 보이고요.
이곳의 맥주는 제주 위트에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쪽 편에는 이런 공간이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엽서와 볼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자와 테이블들이 공간 컨셉에 따라 다르게 되어 있었어요. 안락하게 쉴 수 있는 가족석도 보입니다. 원하시는 자리에 앉아서 푹 쉬다가 오면 되실 것 같아요. 6월 1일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인천공항 제주항공 JJ 라운지. 전반적으로 시설들이 깔끔하고 깨끗했어요. 딱 제주항공만의 감성이 느껴지는 라운지라서 더욱더 마음에 들었습니다.